읽어주는 수필. 글 오형칠. 제목 외국인 아내. 김해에는 외국인 여성과 결혼한 남자가 적잖다. 내가 보기에 일부 악덕 여성을 제외하고 다 행복하게 산다. 아내는 주로 베트남 여성이다. 그들 부부가 약국에서 하는 말과 행동에서 부부 사랑을 느낀다. 지금까지 남편이 자신을 위해서 약국에 오기보다 오직 아내와 자녀 또는 처가를 위해서 약을 구매하는 경우가 많다. 자가용을 타고 오는 그들이 아름다워 보였다. 이국 땅에서 모두 행복하게 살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은 부부도 있다. 바로 우리 약국 옆 가게에 핸드폰을 판매하는 부부다. S는 60대 중반, 베트남 아내는 50대 초반이다. 이유는 한 가지다. 아내 Y는 한 몸이 된 지 12년이나 되지만 일상적인 기본 대화조차 하지 못한다. 같은 말을 쓰는 한국인 부부도 충돌하는데 문화가 다른 사람, 게다가 말까지 못하니 다툴 수밖에 없다. 10여 년 전에 서로 필요하여 결혼했지만 오해가 생겼을 때 속마음을 털어놓고 이야기하기가 힘들었다. 이들은 5년 전 안산에서 김해로 이사왔다. 처음 우리 약국에 왔을 때였다. 이분은 딸입니까? 아니요, 아내예요. 이 말을 듣고 얼마나 무안했는지 모른다. 나이 차이 때문에 생긴 오해였다. S는 5년 동안 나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다. 그는 버스, 대형 트럭을 운전하며 전국 방방곡곡 가보지 않은 곳이 없으며 결혼 생활이 순탄하지 않았고 자식과 관계도 원활하지 않아 몇 년 동안 인연을 끊고 산다. 그런데도 그는 나에게 좋은 이웃이 되어 주었다. 약국 개업한 후 이렇게 이웃과 가깝게 지나온 사람은 없다. 나와 그는 매일 양 가게를 오가며 이웃 이야기와 시국 이야기를 한다. 퇴근할 때 가끔 차를 태워주기도 한다. 또 약국에 손이 필요할 때 도와주고 낚시를 좋아해 잡은 고기를 몇 번이나 주었다. 얼마 전에는 제주도에서 잡은 싱싱한 갈치를 주었다. 그에게 무서운 일이 일어났다. 요즘 겨울 해가 떨어지면 춥다. 목요일 오후 7시경 그날도 난로 옆에서 불을 쬐고 있는데 아내 Y가 사색이 된 얼굴로 들어서며 소리쳤다. 도와주세요. 심상찮은 일이 일어났다는 사실을 직감했다. 주정뱅이가 행패를 부리는 줄 알았다. 112를 불러야지 하면서 뛰어나갔다. 막상 가보니 주정뱅이가 아니라 S는 카운터 앞쪽에 싸늘한 표정으로 화장실 입구에, 바깥에는 다른 베트남 여자가 서 있었다. 처음 보기에는 한바탕 난리가 난 것 같지는 않았다. 행패를 부린 사람은 남편이었다. 장의자 앞 탁상이 바닥에 나뒹굴고 바닥에는 유리 파편들이 흩어져 있었다. 소리치며 탁상을 뒤엎어버렸다는 사실을 알 수 있었다. 잠시 침묵이 흘렀다. 코너에 앉아있는 아내를 보자 다시 화가 치밀어 오르는 듯 옆에 있던 전기 자전거를 집어 던졌다. 사장님, 왜 이러세요? 나와 여자가 제지하는 바람에 자전거는 바로 앞에서 떨어지면서 요란한 소리를 냈다. 소리를 죽이려고 이것저것을 터치해 보았지만 되지 않자 그는 서랍에서 자전거 키를 꺼내 소리를 잠재웠다. 잠시 후 2차 폭발이 일어났다. 다시 자전거를 집어 던졌다. 의자 받침대가 튕겨나갔다. 베트남 여자는 자전거를 인도로 내보냈다. 상황을 보니 아내의 얼굴만 보면 화가 치미는 듯 했다. 카운터 구석에 겁먹은 얼굴로 떨고 있는 여자에게 말했다. 와이, 잠깐 자리를 피해. 아내가 밖에 나가자 다시 잠잠해졌다. 한 가지 이상한 점은 그렇게 기세등등하던 그가 내 말을 순순히 받아들였다. 나는 의자에 앉아 그를 위로했다. 이제 전쟁은 끝났다. 화낼 상대가 없으니 누구에게 화를 내겠는가. 만일 이런 상황이 계속되면 집에서 무슨 일이 벌어질 것 같았다. 대화 도중에 칼 이야기를 몇 번 꺼냈다. 잠시 후 가보니 가게는 깜깜했다. 무슨 일이 일어나지 않아야 할 텐데. 다음 날은 몇 번이나 가보았지만 문은 열리지 않았다. 금요일이 지나고 토요일이 왔다. 아침에 S가 헬쑥한 얼굴로 나타났다. 다가가서 손을 잡았다. 영양제 한 병을 꺼내주었다. 처음에는 극구 사양하다가 마지못해 마셨다. 바로 그날 밤에 아내에게 사과하고 다음날 오후에 가게에 와서 깨어진 유리를 한쪽에 모아놓고 엎은 탁상을 제자리에 세워놓고 토요일에 정상적으로 출근했다. 그동안 쌓였던 불만이 술기운이 들어가자 한꺼번에 폭발했을 뿐이다. 소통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다시 한번 여실히 보여준다. 인간관계는 소통으로 이루어진다. 오늘 아침에도 소통이 안 돼 애를 먹었습니다. 그는 깨진 유리 파편들을 버리려고 마트에 마대를 사러 간다면서 갔다 와 보니 기가 차 말이 나오지 않았다. 유리 조각들을 일반 시판용 비닐봉지에 담아 놓았다. 비닐봉지가 성할 리가 없었다. 그날도 남편 말을 알았더라면 그렇게 하지 않았으리라.
Y는 한국을 좋아한다. 베트남에 가기 싫다고 한다. 소원처럼 어서 한국말을 잘 배워 행복하게 살았으면 한다. 2022년 1월 23일. God bless you.